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래통합당 외교안보특위 박진 위원장입니다. 오늘 저희 외교안보특위 위원들이 여러분께 아침에 저희 그 앞으로 하고 있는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시간 관계상 백그라운드 풀은 안 하고 여기서 그냥 질문을 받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저희가 그동안의 여당에 대해서 지금 상임위가 원천적으로 파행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국가 안보 현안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초당적인 여야 합동 회의를 하자고 제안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당 측에서 호응을 해서 내일 저희들이 저희 외교안보 특위 위원들과 또 여당의 외교안보 전문성을 가진 의원들이 모여서 초당적인 합동 회의를 가지기로 합의했습니다. 두 번째는 어제 여러분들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제출한 유럽연합이 제출한 북한 인권 결의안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연속으로 2년 동안 불참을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인권을 주장하고 있는데 이게 도대체 어느 나라 인권을 이야기하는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 건에 대해서 우리 외교안보특위의 지성호 의원께서 오늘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아시다시피 6.25 전쟁 발발 70주년이 있는 주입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6.25 전쟁에서 포로로 된 우리 국군 포로들이 500명 이상 생존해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물론 한 명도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제 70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서 싸우다가 포로로 되신 분들을 즉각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정부의 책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정부의 특단의 대책을 강력히 추진하라는 내용의 성명서를 신원식 의원께서 여러분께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북한이 그 9.19 남북 군사 합의를 스스로 파기하고 이제 대남 심리전을 위한 확성기 설치를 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는데, 우리 정부는 스스로 이야기한 것처럼 북한의 모든 도발 행위에 대해서 상응하는 조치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대북 심리전을 위한 준비를 재개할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미국 국가안보보좌관이 출간한 회고록에 나오는 내용들이 연일 지금 언론에서도 대서 특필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렸지만은 저희들이 어느 정도 예측은 하고 있었지만 실제로 그렇게 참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다는 것이 충격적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일체의 미북 정상회담 또 남북 판문점 선언이 나온 그 배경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는 소상하게 국민에게 밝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을 그냥 넘길 수 있는 일은 절대 아닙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국격이 추락하고 또 외교의 실패를 가져온 그 과정과 또 그 내용에 대해서 정부는 국민에게 소상하게 밝힐 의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문재인 정부의 진실을 국민들에게 밝힐 것을 촉구합니다. 그러면 우리 지성호 의원의 성명서 발표가 있겠습니다.
지난 22일 제43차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유럽연합이 제출한 북한 인권 결의안이 통과된 가운데 2009년부터 공동제안국으로 참여한 우리나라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불참했습니다. 이것이 국제사회에서 선진국이라 자부하는 대한민국이 보여주는 부끄러운 인권 인식의 실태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에 정치적 고려를 했다는 말을 어떻게 아무런 죄책감 없이 할 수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미사 요구로 포장된 정부의 입장 설명에 한나 아렌트가 홀로코스트 전범 재판에서 깨달은 악의 평범성이 떠오릅니다. 오늘까지도 북한 당국은 공동연락사무소 폭파에 이어 맞불전단, 대남 확성기 설치, 열병식 준비 등 연일 도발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부와 여당은 북한에는 형식적인 엄포만 반복하면서 종전선언이다, 대북 전단 살포 금지법이다 하는 아무 말 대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정부가 아직도 남북관계를 비롯한 상황 파악을 제대로 못하는 것입니다. 특히 인권 문제에 대한 정부의 피상적인 접근은 아주 심각한 수준입니다. 일례로 말씀드리면 제가 어제 대표 발의한 북한 이탈주민법에는 원래 해외 체류 10년 이상의 탈북자는 보호 대상이 아니라는 임의 조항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강제결혼 등의 인권 유린으로 불가피하게 체류할 수밖에 없었던 탈북자들의 안타까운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 아쉬운 법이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 정부가 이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동안 북한 당국이 주민들에게 쌀밥도 삼시세끼 못 먹이는 무능하고 무책임한 집단이라고 공개적으로 질타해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정부마저 헌법에 명시된 자국민이 밥은커녕 기본적인 인권마저 도외시하는 모습에 매우 허탈하고 절망스럽기까지 합니다. 따라서 정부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지금부터라도 국제사회에서 우리의 덩치와 무게에 맞게 북한 인권에 대해 적극적인 목소리, 능동적인 역할을 하기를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미래통합당 신원식 의원입니다. 6.25 전쟁이 발발한 지 70주년이 지났고요. 6.25 전쟁이 끝났을 때 19,400여 명으로 강제억류된 국군포로를 저희들이 확인을 했었는데 지금 한 500명이 채 안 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빨리 시간이 이분들에게 얼마 없기 때문에 빨리 송환을 촉구하는 성명서인데요. 과거에 보면 노무현 정부 때 19차례나 회담이 있을 때마다 국군포로 송환을 촉구했습니다. 그때는 또 남북대화가 활발했으니까 기회가 많았죠. 그런데 이제 남북대화 기회가 좀 없었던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도 3회 이상씩 이렇게 촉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그 어느 정부보다 남북대화가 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식 정상회담을 3번이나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2018년 6월 적십자회담 때 우리 적십자 총재가 형식적으로 한번 제기한 것 외에는 국군포로에 대한 언급조차 없습니다. 이러한 정부의 태도를 이제는 바꿔야 된다는 측면에서 성명서를 준비하게 되었고요. 낭독을 하겠습니다. 국군포로 송환은 군 통수권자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의무다. 정부는 오불관언의 자세를 버리고 국군포로 송환에 국가 차원의 실효성 있는 특단의 대책을 세워서 강력하게 추진하라.
김일성이 스탈린과 모택동의 지원하에 일으킨 6.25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 상흔은 우리 사회 곳곳에 남아있고 이 중 가장 또렷한 것이 국군포로 송환 문제일 것이다. 벼랑 끝 위기에 몰린 나라를 구하기 위해 싸우다가 적에게 끌려간 수많은 국군 포로들이 자유와 인간성이 말살된 동토의 땅에서 오매불망 대한민국으로의 귀환 날을 기다리고 있다. 휴전 직후 19,000여 명으로 알려졌던 생존 국군 포로는 이제 500명이 채 안 되는 것으로 추산되지만 북한 당국은 강제 억류적인 국군 포로는 단 한 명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짓말로 일관하고 있다. 이는 인류의 보편적 가치인 인도주의를 정면으로 위반하는 반인륜적, 반민족적인 범죄 행위이다. 문재인 정부 역시 세 차례의 남북 정상회담에서 국군포로 송환 문제에 대해 이런 방구도 없었고 2018년 6월 제12차 적십자 회담에서 단 한 차례 북측의 국군포로 문제 해결의 필요성을 제기한 것이 유일하다. 4.27 판문점 선언, 9월 평양 공동선언, 그 어떤 선언과 합의문에서도 국군포로 문제는 도외시한 채 우리 민족끼리 잘해보자란 말만 가득할 뿐이다. 사실상 오불관언의 자세로 일관하고 있는 것이다. 국군포로는 국가의 명령에 목숨을 걸고 따른 군인이자 국가가 보호해야 할 국민이기도 하다. 이들을 보호하는 것은 헌법상 부과된 대통령과 국가의 당연한 책무다. 국가를 위해 희생한 국민에 대한 보호를 외면한다면 국가가 위급한 상황에서 어느 누가 목숨 바쳐 싸우려 하겠는가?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은 2014년 미군 포로와 탈레반 포로 교환에 대해 논란이 일자 어떠한 상황이라도 포로로 잡힌 미군은 데려와야 한다. 미군을 포로로 남겨두지 않는 것은 미국 대통령과 미국의 의무이라고 천명했다. 국군 포로 송환 문제는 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의 책무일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의무다. 더욱 중요한 것은 국군 포로들에게 남은 시간이 많지 않다는 안타까운 사실이다. 이에 국군 포로 송환을 염원하는 국민의 요구에 따라 북한 당국과 정부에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첫째, 북한 당국은 인류 보편의 인도주의에 입각해 대한민국으로의 귀환을 원하는 국군 포로 전원을 무조건 즉각 송환하라. 둘째, 우리 정부가 국군 포로 송환 문제를 외면하는 것은 자국민 보호라는 합법적 책무에 대한 중대한 위반이자 북한의 반인륜적 범죄에 대한 방조행위다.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는 헌법의 명령에 따라 국군포로 송환을 위한 국가 차원의 실효성 있는 특단의 대책을 수립하고 이를 강력히 추진하라. 2020년 6월 23일 미래통합당 외교안보특별위원회. 감사합니다.
네, 질문이 있으시면 한두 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입니다. 지금 원천적으로 국회 상임위가 작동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또 한편으로 국가 현안 안보 사항이 전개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초당적인 차원에서 여야 의원들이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합동으로 회의를 하자고 제의를 한 데 대해서 여당 측에서 호응이 와서 내일 만나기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장소와 시간은 오늘 중으로 아마 정해질 것입니다. 구성하시는 참석하시는 분들도 오늘 중으로 정해질 것입니다.
해당 상임위와 외교특별위원회가 엄연히 있는데 그걸 놔두고 그거는 그냥 무시, 뭐 응하지 않고 따로 뭐 다른
잘 아시지만은 저희가 일방적으로 여당이 상임위원장을 뽑고 헌정사상 처음으로 교섭단체의 야당 의원들을 강제 배정하지 않았습니까? 여당이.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받아들일 수 없고 그 상임위를 원천적으로 작동 불능하게 만든 책임은 여당에 있다는 것이 저희 당의 입장입니다. 따라서 초당적인 합동의원회의를 하자고 제안을 한 것입니다. 네, 질문 더 이상 없으시면 마치겠습니다.